야야야, 대박 대박.
이야, 그치, 대박이지.
나 이번에 공모전에 올린 소설 드디어 출판사에 연락이 왔다고.
배달도 왔다.
출판사가 어딘데?
나 이제 드디어 여자친구한테 뭐라도 하나 해줄 수 있다고.
그 전에 배고픈 우리한테 이거라도 먼저 까줄 수 있냐고.
간단히 이벤트라도 하나 해줄까? 선물도 하나 해주고.
에헤이! 거뭐 할로윈 스릴러 이벤트 하시게요? 너 또 비싼 선물 한다고 또 여자친구한테 적금 깼다고 또 혼나지 말고 정성을 다해서 준비를 해보란 말이야. 정성을. 봐봐, 봐봐. 야, 밤에 레드카펫 쫙 깔아놔. 그리고 네가 장미 한 송 입에 탁 물어. 그리고 그윽하게 이렇게 털어봐. 죽는다니까.
죽어. 죽어 이 새끼. 아니, 인터넷에서 이상한 것 좀 배우지 말고 직접 나가서 실천을 하세요. 이 못쏠 뚱땡아.
뭐 뚱땡이?
개진 씨밥 새끼 챙겨 드세요.
이진 씨밥 새끼가 아니라 이진 씨 밥 새끼 챙겨 드세요. 너는 작가라는 놈이 띄어쓰기도 몰라?
넌 차가운 그냥 몰라.
취사가 완료됐습니다.
야, 방금 지진 난 거 같은데 왜 재난 문자가 안 오냐?
의견 좀 주세요, 범우씨.
나는 뭐 별 생각 없는데. 너 알아서 해.
얼씨구. 하긴 너나 얘나 못소린 건 똑같은데 뭐. 아, 그래서 넌 그 짝사랑 언제까지 할 건데?
아, 뭐 걔 헤어졌대.
뭐?
다음 주 크리스마스 때 말할 거야.
뭘 말해?
한 남자가 있어.
야, 범우야, 너무 급한 거 아니야?
아니야, 뭐 더 이상 끌기 싫어서. 그리고 이미 걔도 알고 있을 거고.
아, 소리네. 아, 그래. 야, 언제까지 그렇게 질질 끌면서 밤을 지새울래? 어? 네가 뭐 끌끌새우야? 끌끌 낄낄 낄낄. <laughs> 어? 새우 먹고 싶다.
아, 그러니까 매번 크리스마스를 너 혼자 보내는 거 아니야.
야, 근데 매번 크리스마스 우리끼리 보냈잖아.
어?
<laughs> 나 소개팅 한다.
안 돼! 잠깐만, 너 소개팅 PTSD 있잖아. 아니 그 전에 예전에 그 여자한테 말 한마디도 못 걸어가지고 그 개 말아먹어놓고서 병나발 불면서 그때 우리가 개고생을, 어?
야, 그래. 야, 다시는 안 한다며.
야, 그거 언제적 얘기들을 하고 있어. 나 다 배웠거든? 그때 내가 아니야.
네가 누구한테 배워? 여사친도 없으면서.
챗GPT.
그렇게 될까?
야, 너도 좀 배워라 임마. 너도 좀 알아야지 임마. 그 짝사랑인지 뭔가 좀 탈피를 할 거 아니야 임마. 어? 야, 여자는 이 기선을 제압해야 된다고. 남자가 리드를 팍팍 해줘야 이 여자가 너한테 기대고 이렇게 또 기대고 따라간다니까? 아유, 넌 그렇게 매번 등신 호구처럼 맨날 그렇게.
대체 AI한테서 뭔 세뇌를 당했길래 저렇게 자신만만하지?
네가 그렇게 그 여자를 좋아하면서도 이렇게 말도 못하고. 아, 나 지났어.
그러면은 야, 이번 크리스마스는 우리 다 각자 보내는 거냐?
그럼 2대2대2 데이트는 어때?
3대3 아니야?
그건 단체 미팅 아니야?
아, 몰라, 몰라, 몰라. 아, 일단 다들 잔 채우시고. 아, 너 빨리 와, 빨리 와. 잔 들어. 이렇게 한 잔씩 하고 이번 크리스마스 진짜 메리하게 한번 보내보자고. 잉?
오케이.
오케이!
아, 짜네. 야, 너 오늘 소개팅. 아유, 됐다.
야, 너 뭐 고백한다며?
걔 남친이랑 다시 만나.
야, 쟤 왜 저러냐?